자, 삼백구십오 번을 보자. 이 차 방정식을 주고 두 근 중에 한 근만 양수라 그랬어. 그럼 알파랑 베타라고 치고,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치고, 자, 한 근만 양수입니다 라고 나왔을 때 그럼 베타가 될 수 있는 경우는 두 가지가 나와. 어떻게 두 가지가 나와? 일 번, 이 번. 자, 베타가 영일 때랑 베타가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두 종류가 나온단 말이야. 어, 선생님, 그럼 이거 두 개로 풀어주면 되겠네요. 그렇지. 근데 어떤 관계를 이용해서 풀 거야? 일 번. 자, 알파 곱하기 베타가 몇일 때? 영일 때가 있겠지. 그지? 알파는 영보다 크고 베타가 영일 때라고 해서 얘 예를 들어서 문제를 풀 거야. 자, 그럼 가장 첫 번째 두 근의 곱은 a분의 c지. A분의 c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은 절대값 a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가 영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오고, 얘는 절대값 a 마이너스 이가 사입니다 라고 나오니까 얘는 두 종류가 나오겠지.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가 <clears throat> 사이거나 a 마이너스 이가 사이거나 라고 나와서 얘는 a가 마이너스 이입니다. 얘는 a가 몇입니까? 육입니다. 이렇게 나오겠지. 그럼 이렇게 해서 두 종류를 일단 결정을 해놨어. <clears throat> 근데 가만히 봤더니 어 그럼 얘네 둘을 잠깐 확인을 해봐야 돼. 어디에 넣고? 여기에 넣고. 그지? 그럼 얘를 넣었을 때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영이라고 나오지? 그럼 x, x 마이너스 이는 영입니다. 그럼 x가 이랑 영 나오니까 얘는 맞아. 그지? 근데 육을 넣었을 때는 어떻게 되나 한번 봤더니 x제곱 플러스 육엑스는 영입니다 라고 나오고 x, x 플러스 육은 영입니다 라고 나와서 영이랑 마이너스 육 나오지. 그지? 어 그럼 한 근이 양수라고 했는데 둘 다 양수가 아니잖아 지금. 그지? 그러니까 얘는 틀린 거야. 육은 안 돼. 육은 안 된단 말이야. 그럼 두 번째 거 풀어보자. 두 번째 거 푸는데 이 번. 이 번 풀 거야. 이 번. 그럼 우리가 이번엔 알파 베타가 뭐보다 작을 때? 영보다 작을 때를 풀 거야. 왜? 알파는 무조건 영보다 커야 되고, 그지? 영보다 커야 되고 베타는 영보다 작을 경우가 있었으니까 그럼 얘를 풀어주면은 절대값 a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지. 그럼 얘를만 풀어주면 되네. 자, 풀어주면 절대값 a 마이너스 이가 사보다 작다. 그지? 절대값 하나에 작다라고 하나 나왔으니까 얘는 사이값을 갖겠지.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a 마이너스 이가 사보다 작습니다. 이렇게 나와서 얘를 풀면은 얘만 없애주면 되네. 양쪽에 세 개 다 이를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이, a, 육 이렇게 해서 나온단 말이야. 그럼 얘랑 누구? 얘까지만 데리고 오면 되겠지. 그럼 우리가 원하는 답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, 그지? 얘 값에다가 얘까지 포함되니까 a는 누구보다 작아야 돼? 육보다 작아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답이 나오겠지. 그지? 그럼 이 중에 실수 a 값이 될 수 없는 건 누구야? 당연히 얘입니다. 라고 해서 풀어주면 된단 말이야.